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일일 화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빗 세일이 끝난 줄 알았는데 여러 명품 사이트들 프라이빗 세일 시작된 곳 많으니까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이스트데인 그리고 샵밥 사이트 최대 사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데 제품들 가격 초특가 좋습니다. 알파인더스트리 항공점퍼 백십이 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아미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고 르메르 제품이라든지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성 제품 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아크네 스튜디오 캐나다 스카프 백이십육 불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다양한 액세서리 종류들 만나볼 수 있고 이자벨마랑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포워드 사이트 꼼데가르송 컨버스 제품들 사이즈 여러가지 들어와 있습니다. 인기 색상들 들어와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전 가격이 아니라 가격이 조금 올라가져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호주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 뉴발란스 삼이칠 다양한 제품들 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십일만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아소스 사이트 사이트 전체 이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서 나이키 퓨츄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대란 상품 세일된 금액에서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하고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고 바버 자켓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캘빈 클라인 공식 홈페이지 언더웨어 종류들 한 장에 육천 원꼴로 구입 가능하고 미스터 포터 사이트 나이키 에이씨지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추가되어서 친구 추천 십 퍼센트 할인코드 사용해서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크네 스튜디오 포바 맨투맨 같은 경우도 이십육만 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코글스 사이트 이십육 퍼센트 할인코드 다시 나왔고 삼십 퍼센트도 할인코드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파페치 사이트 프라이빗 세일 시작됐습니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테사비 사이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프라이빗 세일 돼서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에센스 사이트 같은 경우도 프라이빗 세일 시작돼서 일부 계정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디어리 아울렛 사이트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이십오 불 할인코드 또는 신규 계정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도 중복 적용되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하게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쿠플스 공식 홈페이지 최대 팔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세 가지 이상 구입하시면 그 금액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베이 사이트 다양한 제품들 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있으니까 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매일매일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도 마찬가지로 아래쪽 설명 부분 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 후기 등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다양한 세일 정보 미리 만나볼 수 있고, 루크플러스 유튜브 채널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제가 구입한 모든 상품들 매주 리뷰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여러 영상 확인해보시고 구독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이스트데인 그리고 샵밥 사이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두 사이트 같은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스트데인 사이트 같은 경우는 남성 제품, 샵밥 사이트 같은 경우는 여성 제품을 전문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두 사이트 아마존에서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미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빠른 배송, 무료 배송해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드린 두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고, 프리뷰 세일이기 때문에 세일 나오기 전에 링크 있는 분들만 들어가서 먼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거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알파인더스트리 항공점퍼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가장 인기 있는 제품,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고 백십이 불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십이만 오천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더욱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할 수 있었어도 사이즈 이렇게 전부 다 있는 경우 드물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고, 그리고 아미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아미 후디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모자 종류들 육십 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키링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르메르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르메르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메종키츠네 제품들 가격 초특가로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티셔츠 육십삼 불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요 맨투맨 같은 경우 백삼십 불밖에 하지 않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더블 폭스헤드 맨투맨 백오십사 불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 백삼십 불에 맨투맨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사이즈 있을 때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종 마르젤라 리복 콜라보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백십 불 정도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고 한국 직접 배송도 굉장히 편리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는데 아크네 스튜디오 캐나다 스카프 백이십육 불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인기 색상 만나볼 수 있습니다. 로고 부분도 확인해보시면 요번에 출시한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린 동일한 제품 이전에 리뷰한 영상도 올려드린 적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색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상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핑크 색상 같은 경우는 백오 불에 판매되고 있어서 더욱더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성 제품들 이자벨마랑 이자벨마랑 에뚜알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세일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FRWD 사이트의 꼼데가르송 컨버스 다시 여러가지 사이즈들 재입고됐는데 이전 가격이 아닌 백오십 불 가격이 조금 올랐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백오십 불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대략 십육만 칠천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인데, 보여드린 이 사이트 백 불만 넘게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빠른 배송, 무료 배송해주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이 금액 십육만 칠천 원이 최종 금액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백 불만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이전에 없었던 사이즈 남성 사이즈 칠 사이즈, 그러니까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백육십오 밀리리터, 이백칠십 밀리리터, 이백팔십 밀리리터 남아있습니다. 다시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색상들 아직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호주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있고, 호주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는 뉴발란스 삼이칠 인기 색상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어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호주 사이트이기 때문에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호주 달러로 백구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기 때문에 한 켤레 구입하시는 것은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앙고라 색상이라든지 그레이 오크 색상 아직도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여성 제품으로 출시된 제품이기 때문에 여성 사이즈로 표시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백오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십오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 대략 십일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의 제품들 resell가 붙어서 굉장히 비싼 금액에 구입하셔야 되는데 사이즈도 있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뉴발란스 삼이칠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고 전부 다 십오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소스 사이트, 사이트 전체 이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일되는 제품에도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 요즘에 구입하시는 나이키 퓨츄라 모자 같은 경우 검정 색상 현재 이십 퍼센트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이만 원 안되는 금액으로 제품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보여드린 아소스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도 무료 배송해주고 있어서 제품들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제품들 요즘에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그런 제품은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색상 외에도 나이키 퓨츄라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바버 자켓들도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듀크 자켓 사이즈도 스몰부터 라지까지 남아있고 십팔만 칠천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듀크 자켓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바버 자켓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바버 리드셀 퀼팅 자켓들 다양한 색상들 전부 다 판매되고 있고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대략 십이만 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애쉬비 자켓이라든지 모든 제품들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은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더욱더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 보여드린 이 제품 비컨 먼로 왁싱 자켓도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이 제품도 같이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뉴발란스 이삼칠, 삼이칠 다양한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고 전부 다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고, 노스페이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제품 구입할지 모르시겠다면 베스트셀러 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들만 모아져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제품들도 전부 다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어, 여기 오랜만에 보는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 트리플 블랙 색상도 있는데 보시면은 사이즈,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백사십구 파운드 판매되고 있는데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면 백십일 파운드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십칠만 오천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오후 다섯 시 정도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세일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소스 사이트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도 올려드린 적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캘빈 클라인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언더웨어 종류들 소개시켜드렸는데 계속해서 많은 분들 구입하고 계셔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소개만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된다고 적혀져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이 세일이 전부 다 적용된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고, 그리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같은 경우 아래쪽 링크 그냥 클릭하시면 한국 캘빈 클라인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되기 때문에 반드시 아이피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지 되겠습니다. 아이피 우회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컴퓨터 또는 핸드폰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우회하신 다음에 접속하시면 제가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로 바로 이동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가장 기본적으로 입을 수 있는 마이크로 세 장짜리 제품 십칠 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아직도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는데 십칠 불 나누기 삼 이렇게 하면 한 장에 오 불 육십 센트 꼴로 구입 가능하고 오 점 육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한 장에 육천이백 원 꼴로 구입이 가능한 겁니다. 제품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기본적인 검정 색상부터 다양한 색상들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언더웨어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의류라든지 가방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격 초특가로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레깅스 이십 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푸퍼 자켓 같은 경우도 육, 칠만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는 금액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아이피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시고 미국 설정으로 보고 계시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스터 포터입니다. 미스터 포터 다양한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는데 구하기 힘든 여러가지 제품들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스터 포터 사이트 친구 추천 십 퍼센트 할인코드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 링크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일부 브랜드는 제외되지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스톤 아일랜드 등에는 적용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스터 포터 사이트 최근에 직구하는 영상도 올려드린 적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에 디에이치엘 빠른 배송 비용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보여드린 요 금액에서 십 퍼센트만 세일 받으시면 그 금액이 최종 비용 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키 에이씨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오버셔츠 이렇게 동영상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굉장히 이뻐서 많은 분들 둘러보시고 계시는 제품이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셔야지 될 것 같고, 그리고 에이씨지 반바지 같은 경우도 신상품으로 출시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저도 동일한 제품 가지고 있는데 이 제품 굉장히 편리합니다. 거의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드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사이즈는 정 사이즈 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이키 에이씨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티셔츠 종류들 새롭게 입고됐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도 새롭게 입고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입을 수 있는 이런 제품들 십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이전에는 없었던 제품들인데 전부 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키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 없었던 에이씨지 제품들 다양하게 추가되었고, 티셔츠라든지 반바지 지금 구입하셔야 됩니다. 나중에는 구입이 굉장히 어려운 에이씨지 제품들 여러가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크네 스튜디오 포바 맨투맨 같은 경우 십 퍼센트 세일 적용은 되지 않지만 지금 보시면은 이십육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고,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에 배송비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은 겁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사이즈도 아직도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엑스라지까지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색상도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핑크 색상이라든지 오렌지 색상이라든지 그레이 색상, 민트 색상까지 전부 다 판매되고 있고, 가격 이십육만 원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톤 아일랜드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신상으로 계속 입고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톤 아일랜드 제품들 친구 추천으로 십 퍼센트도 세일 받을 수 있어서 더욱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맨투맨 종류들도 이곳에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스 사이트입니다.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할인코드 전부 다 종료됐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할인코드 전부 다 변경됐는데 이전보다 세일폭이 조금 커진 이십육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있고, 그리고 삼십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있기 때문에 이전과 동일하게 원하시는 제품 장바구니 담으신 다음에 할인율 높은 할인코드부터 넣어보시면서 가장 저렴한 할인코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코글스 사이트 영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한국 직접 배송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됩니다. 미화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는데 보여드린 이 사이트 관부가세 복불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분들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보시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세팅 부분 클릭해보시면 한국 설정, 리전이랑 language는 United Kingdom, currency는 케이알엔오케이, 노르웨이 환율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탐 브라운 카드홀더 세일 받으시면 천사백육십오 크로네까지 가격 떨어지고 십구만 칠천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관부가세도 내지 않고 받아보시면 아주 저렴하게 이십만 원 안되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 마르젤라 카드홀더 같은 경우는 십팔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메종 마르젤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스티치 들어가져 있는 요런 지갑 같은 경우 삼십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자벨 마랑 토트백 가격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십육 퍼센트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보시면은 십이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굉장히 많은 여성분들 구입하시는 제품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니 맨투맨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요즘에 블랙핑크 제니가 입고 나와서 다시 핫해진 제품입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영미 백로고 티셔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십만 원 안쪽으로 구입 가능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이십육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만 모아져 있는 페이지입니다. 따로 뽑아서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이전에 세일됐었던 탐브라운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다시 들어와 있고 이자벨 마랑 제품이라든지 가니 제품, 겐조 발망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도 여러가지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일되는 페이지 아울렛 매장도 있는데 여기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습니다. 괜찮은 제품들 굉장히 다양합니다. 메종키츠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드홀더 천오백칠 크론에 판매되고 있는데 십칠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울리치 파카인데 보여드린 요 제품 쇼패딩입니다. 보시면 굉장히 이쁜데 원래 보여드린 요런 울리치 제품들 구입하시려면 칠, 팔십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되는데 현재 대략 오십 퍼센트가량 세일되고 있고 세일된 금액에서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대략 사십오만 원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보시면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인기도 잘 타지 않는 요런 울리치 제품들 확인해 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파페치입니다. 파페치를 비롯해서 많은 명품 편집샵 현재 프라이빗 세일 시작됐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파페치 사이트 아래쪽에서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미 세일 적용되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세일 적용되지 않는 경우라면 프라이빗 세일에 입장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추후에 계속해서 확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현재 스톤 아일랜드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파페치 사이트 같은 경우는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금액이 최종 비용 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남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성 제품 같은 경우는 요즘에 많이 구입하시는 구두 마놀로 블라닉 제품들 다양한 제품 세일되고 있어서 현재 난리가 났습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많은 할인 코드가 있는데 프라이빗 세일되는 제품들은 할인 코드 중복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테사빗입니다. 테사빗 사이트도 유럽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현재 프라이빗 세일 시작돼서 삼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정보가 워낙 많기 때문에 빠르게 보여드리고 넘어갈 건데 보여드린 이 사이트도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현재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전부 다 삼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미 제품들이라든지 오프화이트, 폴스미스, 팜앤젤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사이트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옆쪽 디자이너 부분 이쪽에서 여러가지 디자이너 있으니까 클릭해서 둘러보시는 형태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프라이빗 세일 시작돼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관부가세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으로 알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사이트도 프라이빗 세일 시작됐는데 저 같은 경우 작년에는 프라이빗 세일 들어갔었는데 요번에는 들어가지지가 않습니다. 프라이빗 세일 페이지 들어가도 sale start soon 요렇게만 적혀져 있고 세일 금액이 적용돼서 보이지 않아서 조금 안타까운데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세일 적용되시는 분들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클릭해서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스톤 아일랜드 제품들도 다양하고 버버리 제품이라든지 여러가지 인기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별한 할인 코드는 없습니다. 들어가셔가지고 할인 적용된 금액으로 구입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정별로 많이 구입하신 분들 먼저 열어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프라이빗 세일 페이지 드릴 테니까 들어가셔가지고 세일 적용되는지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띠어리 아울렛, 현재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이전에는 여성 제품에게만 세일 적용됐었는데 현재는 남성 제품에도 세일 전부 다 적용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십오 불 할인받을 수 있는 친구 추천 링크 있고 아니면 사이트 맨 아래쪽 부분 내리시면 이메일 sign up 하는 부분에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는 경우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날라옵니다. 그 할인코드 중복 적용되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장바구니 나오면 자동 적용되고 이십오 불 또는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추가 세일도 받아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죽 자켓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가죽 질이라든지 이런 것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백만 원 훌쩍 넘는 금액에 구입하셔야 되는데 현재 이백구십팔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이백삼십팔 불까지 가격 떨어지고 만약에 십오 퍼센트 또는 이십오 불 할인코드 적용시킨다고 하면 이백십삼 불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안타깝게 관부가세는 내셔야지 되겠지만 그래도 이십삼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고 관부가세 합한다고 하더라도 삼십만 원 안쪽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띠어리 가죽 자켓을 삼십만 원 안쪽에 말도 안 되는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봄잠바 버마 자켓이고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는 요런 제품들 이백 불 안쪽으로 떨어뜨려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캐시미어 스웨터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대략 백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울로 만들어진 가디건 같은 경우 팔십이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십만 원 안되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성 세일되는 제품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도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쿠플스입니다. 쿠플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아카이브 세일 최대 팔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데 아무 제품이나 세 가지만 담으시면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제품들 초특가로 구입 가능합니다. 어저께 보여드린 이런 제품들 백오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추가 세일 받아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같은 경우도 추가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청바지 칠십삼 불밖에 하지 않는데 추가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어저께 보여드린 페이지보다 지금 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더욱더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셔츠 종류라든지 티셔츠 종류들도 판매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자켓 종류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대략 남성 제품들 이천칠백여 가지 제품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이천여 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품들 세 가지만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입니다. 이베이 사이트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 있는데 다양한 제품의 할인 적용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All Discontinued Tech, 그러니까 단종된 제품들 십오 퍼센트 할인된다고 하는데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 쇼크 컨트롤러도 여기서 포함되고 있습니다. 단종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왜 들어가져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십오 퍼센트도 세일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외에도 드론이라든지 안드로이드 셋탑박스라든지 씨씨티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세일되는 페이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크 제품만 모아져 있는 그런 페이지이고, 그리고 다이슨 제품들도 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풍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공기청정기 역할도 하면서 선풍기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 이백 불에 판매되고 있고 십오 퍼센트 추가 세일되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관부가세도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다이슨 브이 일레븐 토크 드라이브 다이슨 청소기 끝판왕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공구 종류들도 세일되고 있으니까 같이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십오 퍼센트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카테고리별로 모아져 있기 때문에 클릭해서 둘러보시고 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할인코드 적용 잘 되지 않는 분들은 새롭게 이메일 계정 만드시는 거 추천드리는데 새롭게 계정 만드시면서 주소를 처음부터 미국 배송대행지 주소를 입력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할인코드 적용 잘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